한국에서 빠르게 인구가 줄고 있는 도시 TOP 10을 소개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전라북도 군산입니다. 2010년 대비 인구가 약 10만 명 감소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경북 구미가 있습니다. 제조업 위축과 일자리 감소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세 번째는 충남 아산으로 인구 증가세에서 감소세로 전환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네 번째는 부산 영도구입니다. 고령화와 젊은 세대의 이탈이 주요 원인입니다. 다섯 번째는 전남 여수로 지방경제의 침체 영향이 큽니다. 여섯 번째는 강원도 삼척이며 인구 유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충북 제천이고 산업구조 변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전북 익산입니다. 노동 인구 감소가 문제가 되고 있죠. 아홉 번째는 경남 통영으로 낙후된 지역 경제가 주요 요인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 경남 거제입니다. 조선업 침체로 많은 주민이 떠났습니다. 이 도시들의 공통점은 경제적 문제, 고령화, 그리고 청년층 유출이 주요 원인이라는 점입니다. 도시의 활력을 되살리기 위한 노력이 시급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